목사님 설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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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신약성경 사백오 쪽입니다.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와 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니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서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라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라온에 보리 석대로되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 내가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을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육 장을 이야기하면서 이천십사 년에 나오는 생명의 삶 플러스를 기준으로 해서 오늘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에 할 일 절에서 십칠 절은 보좌 위에 계신 성부 하나님이 주신 두루마리를 어린 양이 받아서 인을 떼는 환상이 나옵니다. 사도 요한은 당시에 두루마리를 일곱 인으로 봉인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고위 관리의 유언장은 주로 이런 형태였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전체 흐름을 고려하면 일곱인의 심판은 일 차 수신자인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아니라 음녀로 상징된 바벨론을 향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팔 절은 어린 양이 첫째 인부터 넷째 인까지 떼는 것과 네 가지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심판은 일곱 교회를 박해하던 로마 제국과 유다인들에게 임하는 심판입니다. 역사적으로 유다 로마 전쟁으로 인해 유대인들은 곧 음녀 바벨론이 심판을 받았다. 네로 황제의 자살 이후 계속된 갈바, 오토, 비네울루스 황제의 자살과 피살은 요한 당시에 로마 제국에 임한 심판입니다. 유다인이건 로마이건 세상의 권세는 흥망성쇠를 거듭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하신 왕이다 하는 것을 전제로 오늘 인을 뗄 때마다 우리에게 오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한다. 그런 면에서 첫째 인과 흰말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어린 양이 일곱 봉인 가운데 하나를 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우레와 같은 소리로 오너라 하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니 흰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은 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면류관을 쓰고 있었는데 그는 이기면서 나가고 이기려고 나갔습니다 하는 겁니다.
제가 그, 그림을 보여주는 대신에 여러분들이 계속 그림이 이런 것이 이런 모양일 것이다 라고 하는 거지 확실한 이런 모양은 아니다라는 걸 전제로 이야기합니다. 자, 그 모양은 첫 번째 인을 뗐는데 이렇게 흰 말을 입고 활을 든 사람의 모양이다. 오늘 말씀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드디어 언약의 문서이자 통치 문서인 두루마리를 펼칩니다. 어린 양이 인을 하나 떼실 때마다 로마 제국과 유대인들은 하늘의 재판관에 의해 심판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육 장의 환상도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중에 한 부분입니다. 이 환상은 스가랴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환상과 유사합니다. 스가랴 육 장의 환상에 등장하는 말들은 여호와께서 회복의 약속을 성취하기 전 단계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말들은 여호와의 날이 다가옴을 전하는 메시지와 같습니다. 예수님이 일곱 인 중 하나를 떼시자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이 시작됩니다. 이 절의 말은 전쟁을 상징합니다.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오라 한 것과 네 마리 말 가운데 하나를 향한 것입니다. 네 말 탄 사람들은 하나님의 병거인 네 바람을 묘사하는 스가랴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과 관련 있습니다. 말탄 자들은 심판의 대행자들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학자들은 흰말 탄 자를 복음으로 세상을 정복하시는 예수님이라고 상징적으로 해석합니다. 흰말을 타신 그리스도께서 활을 가지고 계시며 면류관을 받아서 또 이기려 또 이기려 하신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계신 활은 어디서 온 것입니까? 하박국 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도 거룩한 용사이신 하나님이 활을 가지고 계신다 했습니다. 활과 무지개는 어원상 유사합니다. 무지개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상징한다면 활은 언약의 하나님이 원수를 물리치는 용사이심을 의미한다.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두루마리를 취하기 위해 나가셨을 때 활을 취해 교회의 대적을 심판하려 하신다. 예수님이 면류관을 쓰신 것은 승리하셨음을 상징한다. 첫 번째 인은 순결과 승리의 상징이다. 이교의 세력을 이기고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데 승리한 초대교회를 대표한다. 첫 번째가 흰말, 활을 가지고 면류관을 썼다.
흰색은 거룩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거룩하신 복음의 사역자 예수를 상징한다. 지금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일 절에서. 활은 약속을 상징하는 것으로 여기서 복음을 상징할 수 있다. 그리고 거룩한 예수님이 약속 복음으로 면류관을 얻었다는 것은 승리했다. 이렇게 봐야 된다 하는 둘째 인과 붉은 말 그랬습니다. 그 어린 양이 둘째 봉인을 뗄 때 나는 둘째 생명물이 오너라 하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때 불빛과, 불빛과 같은 다른 말 한 마리가 뛰어나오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이 탄 사람은 사람들이 서로 죽이는 일이 벌어지도록 땅에서 평화가 없애지는 권세를 받아 가졌습니다. 또 긴 큰 칼을 받아서 가지고 있었다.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둘째 인을 떼실 때 둘째 생물이 다른 말 탄 자들에게 오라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말인 붉은 말 역시 전쟁을 상징하는데 하나님이 허락을 받아서 이스라엘에게 화평을 빼앗아 갔습니다. 이 붉은 말은 요세푸스가 이야기한 것처럼 유대 로마 전쟁 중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전쟁을 묘사한 것 같다고 해석합니다. 유대인들은 로마의 침략으로 팔레스타인이 전쟁터가 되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는 것으로 심판받았다. 붉은 말, 붉은 말은 우리가 전쟁, 희생 이것을 상징한다는 거예요. 피를 상징합니다. 칼이라는 것은 전쟁을 의미합니다. 전쟁을 의미한다. 그런데 이 전쟁을 의미하는데 무슨 전쟁이냐? 이 당시 주후 에이디 칠십 년경에 이스라엘과 로마가 전쟁을 해요. 그래서 철저히 망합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포위돼 갖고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망하는 상태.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이것은 심판, 심, 그리스도를 심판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희생, 핍박, 피를 흘리게 한다 하는 것을 상징한다는 거죠. 셋째인가 검은 날, 그 어린 양이 셋째 봉인을 뗄 때에 나는 셋째 생물이 오너라 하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니 검은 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은 손에 저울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생물 가운데 나오는 듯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밀 한 되도 하루 품삯이요 보리 석 되도 하루 품삯이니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에는 해를 끼치지 말라 말하였다.
오 절의 검은 말은 극한 전쟁의 상황 속에서 기아로 죽어가는 죽임을 상징한다. 에스겔 사 장 십 절에, 십 절에 의하면 예루살렘의 굶주린 백성은 양식의 무게를 달아 먹어야 했습니다. 또한 양식의 무게를 달 때 주의해야 했는데 경제적인 고난은 극심한 혼란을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기근은 하나님의 대표적인 심판의 도구입니다. 기근과 경제력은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밀 한 되 값이 한 데나리온이고 보리 석 대 값이 한 데나리온이 되었다. 이는 어마어마한 물가 상승으로 인해 식량과 생필품의 부족 현상이 심각함을 의미한다. 그 원인은 땅의 소출을 제대로 주지 못한 것이고 그 언약적 저주 때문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떠난 사악한 불신자들을 다루시는 방식 중 하나다. 하루 종일 겨우 일해야 먹고 살 수 있는 상황을 통해 사람들이 악을 행한 여유가 없게 만드는 것이다. 그런데 검은 말을 탄 자가 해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비싼 감람나무와 포도주다. 감람나무와 포도주는 시편 팔십 편 팔 절에 비롯한 많은 구절에서 신실한 이스라엘 백성, 곧 남은 자를 상징한다. 그러므로 심판도, 심판 중에도 그들은 보호받는다. 실제로 유다 로마 전쟁이 발생했을 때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았다. 세 번째 검은 말이라는 거예요. 말인데 저울을 가졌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는 이 검은 말은 기근을 상징한다. 기근을 상징한다. 그래서 저울을 달아서 한 테라는 저울을 달아 경제적으로 뭡니까? 식량값이 폭등. 요즘도 경제적으로 안 좋아지면 물가 폭등 그런 겁니다. 근데 물가 폭등 때문에 고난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저주했던 사람들. 여기에 심판은 누구냐? 하나님을 저주한 사람들에게 오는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기 은혜는 뭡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은혜. 근데 포도주와 감람유, 감람유는 올리브 기름이라고 그랬어요. 이건 건들지 마라. 포도주와 감람유는 뭔자? 신앙인들을 상징한다. 신앙인은 기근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보호해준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다. 넷째, 인과 청황색 말 그랬습니다.
그 어린 양이 넷째 봉인을 뗄 때에 나는 이 넷째 생물이 오너라 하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니 청황색 말 한마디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의 이름은 사망이요, 지옥이 그를 뒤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칼과 기근과 죽음과 들짐승으로서 사분의 이르는 땅의 주인들을 멸하는 권세를 받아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린 양이 넷째 인을 떼실 때 청황색 말이 나옵니다. 청황색은 창백한 색으로 죽음 직전의 색깔입니다. 청황색 말단, 말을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다. 말 탄 자의 뒤를 바짝 따르는 것은 하데스, 음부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의하면 예수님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계시므로 사망과 음부까지도 사용하셔서 자신의 목적을 성취하십니다. 청황색 말을 딴 사람이 땅의 삼분의 일의 권세를 받아서 자르고 꿰뚫는 데 사용하고 크고 넓은 칼로 흉년과 사망과 짐승으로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일곱인의 심판에서 사분의 일이란 부분이 심판만 수행합니다. 그리고 팔 장에서 구 절의 나팔 심판에서는 삼분의 일 심판을 받습니다. 대접 심판에서는 온전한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십육 장에서 이것은 동일한 사건을 전층적으로 반복합니다. 이러한 심판은 레위기 이십육 장과 신명기 이십팔 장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서 십사 장 이십일에 의하면 칼, 기근, 사나운 짐승, 전염병은 하나님을 대적으로, 대적을 심판하시는 대표적인 수단입니다. 수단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신실함을 확신하는 가운데 담대해야 합니다. 전쟁과 기근, 홍수와 가뭄은 모두 하나님의 통제에 허락하에 일어나는 것이기에 성도는 시편 사십육 편 팔 편과 같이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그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다. 보좌의 주의, 주의 주 위에 네 생물은 주저함 없이 심판의 대행자들을 향해 오라고 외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보호하시고 교회의 박해자들은 속히 심판하신다. 네 번째는 뭐냐? 청록색 말은 사망이라는 것을 가졌고 그 뒤로 뭐가 가졌다? 음부가 따라온다. 청록색은 얼굴이 색깔이 희물건한 게 죽음을 상징하는 색깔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탄 사람을 자기가 사망이라고 붙이고 왔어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건 심판에 있어서 죽고 나면 어떻게 된다는가? 지옥에 떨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신앙생활 잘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건들지 않는다.
이게 한꺼번에 정리한 거예요. 흰말은, 흰말을 탄 자는 활, 면류관을 쓰고 이기고 또 이긴다. 흰말은 거룩을 이야기하는 거고 하나님의 사람이 마지막은 승리한다. 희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붉은 말, 붉은 말 탄 자는 화평을 제하고 서로 죽이고 큰 칼을, 죽이는 큰 칼을 받았다. 검은 말 탄 자는 흉년, 기근, 손에 저울을 가졌다. 그리고 청황색 말 탄 자는 병, 죽음, 땅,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오늘 일 절부터 팔 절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개략 상징하면 이 땅에서의 심판, 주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심판하신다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구 장, 십구 장 십 절에다. 어린 양 예수께서 심판의 여섯 개 인을 떼신다. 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다. 첫, 첫 번, 첫 네 번째 인들을 인간에 대한 무서운 징벌을 의미한다라고 정리합니다. 첫째, 흰말을 탄 자는 무혈 정복, 거짓 평화와 안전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둘째, 붉은 말을 탄 자는 전쟁과 불과 피를 상징하고요. 셋째, 검은 말 탄 자는 전쟁으로 인한 기근과 빈곤을 상징합니다. 네 번째, 청황색 말을 타는 질병과 죽음을 상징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심판에 대한 이야기, 종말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어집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쓰는 시점은 교회가 핍박받던 시대예요. 그래서 오늘 이 모든 것의 심판은 누가 받는 거냐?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을 거슬리는 사람들, 지금 로마나 유대인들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그들을 심판할 때 이 땅에 전쟁이 나고 기근이 나고 질병이 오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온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가 신앙으로 철, 철저히 무중하, 신앙으로 철저히 무장하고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는 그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우리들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 이 심판의 이야기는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은혜요, 하나님의 지켜준다는 약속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